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음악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교가와 연관된 학교의 상징, 즉 교훈, 교화, 교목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에 따른 음악을 들어보는 시간으로 오늘 수업을 대신할까 합니다. 그리고 지난 다음은 우리 학교 역사의 발자취를 영상을 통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시 효자 이동에 위치한 춘천여자중학교. 무려 팔십사 년의 역사를 간직한 유서 깊은 학교다.
아, 춘천여자중학교는 삼십사 년에 설립인가가 났고, 그다음에 이 학교가 천구백칠십구 년에 아마 이 학교로 이전한 것 같습니다.
광복 전부터 학생들을 가르쳐온 역사는 학교 서고에 잘 보관돼 있다. 일제강점기 때 춘천여학교를 시작해 지금까지 춘천 지역 여학생들의 배움의 터전이 되어온 춘천여자중학교. 처음 육 년제로 운영되던 학교는 천구백오십일 년 교육법 제정에 따라 지금의 춘천여자고등학교와 춘천여자중학교로 분리됐다. 춘천의 수많은 어머니들이 이곳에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그 딸 역시 어머니가 다녔던 학교를 다니게 되곤 했던 춘천 시민들의 추억이 되물림되던 학교. 고등학교와 같은 위치에 있던 중학교는 천구백칠십구 년 완전히 분리해 현재의 위치인 효자동으로 이전한다. 옥천동 시대를 떠나 효자동 시대로 넘어온 춘천여자중학교. 바로 지금 학생들이 꿈을 키워가는 이 공간이다.
저는 칠십팔 년도에 춘여고하고 춘여중하고 분리될 때, 어, 칠십팔 년 이월 달에 뭐 이삿짐을 들고, 그러니까 각 학급의 비품 있잖아요. 빗자루, 거울, 양동이 이런 거를 일 인당 하나씩 들고 걸어서 선생님 지시하에 걸어서 여기까지 이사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떤 선생님에겐 직접 단장하고 처음 문을 연 건물이기도 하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월 또 한 번의 변화를 맞게 된 춘천여자중학교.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팔 일자로 춘천여자중학교는 사라지고 삼월 일일자로 아마 범내중학교로 재설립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학교 이름이 바뀐다고요?
강원도의 그 교육감님 방침이 남녀공학으로 전학교에 설립을 하기 때문에 저희 학교도 그거에 맞춰서 어, 삼월 일일자로 남녀공학으로 어, 바뀌게 됩니다.
요즘 학생들이 직접 나와 친구들 앞에서 발표를 하며 자기 주도적이고 창의적으로 학습하는 공간이 됐다. 아직까진 춘천여자 중학생으로 수업하고 있는 학생들. 현재 일 학년인 이 학생들은 춘천여자 중학교를 입학한 마지막 학생들이 된다. 이천십구 년부터는 봄내 중학교로 입학하게 될 후배들. 우리 학교에 남학생이 들어온다니 기분이 묘하다.
정말 좋아요. 남녀공학이 되죠. 정말 기쁩니다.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학교가 굉장히 좋은데 급식도 완전 맛있고 그러니까 학교 와서 행복하게 생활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다음은 우리 학교 상징의 로고를 살펴보겠는데요. 우리 학교 로고는 초록색과 군청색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군청색은 봄내중학교의 전신인 춘천여중의 맥을 잇는 색깔입니다. 또 새봄과 푸르름을, 즉 춘천을 상징하는 초록색 띠를 두름으로써 봄내중학교의 상징을 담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학교의 꽃인 진달래인데요. 새봄에 가장 먼저 산과 들에 피는 꽃이죠. 약동의 계절 새봄을 알리는 그런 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학교를 상징하는 나무는 목백합인데요. 오늘은 목백합이 아닌 아마 종류가 다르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한 송이 흰 백합화야 라는 노래로 설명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밭에 한 송이 흰 백합화 고요히 머리 숙여 홀로 피었네. 인적이 끊어진 깊은 산속에 고요히 머리 숙여 홀로 피었네. 어여뻐라 순결한 흰 백합화여, 그한 내 향기 영원하리라. 가시밭에 한 송이 흰 백합화 부끄러 조용히 고개 숙였네. 가시에 찔릴까 두려워함인가, 고개를 숙인 양 귀엽구나. 어여뻐라 순결한 흰 백합화여, 그한 내 향기
오늘은 우리 학교 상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끝으로 지난 시간에 감상했던 교가를 힘차게 부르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씩하게 불꽃 피우자. 낯설어도 가슴 설렌 길 정들고 슬기롭고 아름다워라. 인류의 빛이 되자. 큰 사람 되자. 창의와 도전으로 배움이 자라는 홍대 중학교.